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자, 거래 재개가 일단 됐습니다. 예. 자, 뭐 앞에 내용은 다 아실 거고, 예, 상당히 오랜만이죠. 자, 요때가 마지막이 요때니까, 그죠? 이천십구 년이니까, 예, 상당히 일단은 고생들을 하셨어요. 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자, 지난 어제 일단 기업심사위원회에서, 예, 코오롱티슈진 상장 유지를 결정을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기업심사위원회에서는 횡령 배임에 대해서, 시장위원회는 인보사 임상 속개에 대해서 각각 심의해서 상성, 상장 유지를 결정을 했어요. 예. 자, 미국에서 인보사 임상 삼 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죠. 예. 자, 아마 코오롱티슈진은 거래 재개로, 예, 가닥을 잡은, 뭐 거의 다 그렇게 예상을 했다고 보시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예, 뭐 미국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리고 일단 뒷배경, 예, 자, 뒷배경이라는 건 결국, 예, 우리 대주주들 보면 주코, 예, 코롱이라고 그러죠. 주코예요. 그걸 주식회사 코롱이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코롱 생명과학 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웅렬 회장, 전 회장이죠. 예. 일단, 예, 자금력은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게, 예, 위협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자, 어쨌든 어, 아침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예, 이게 신약 개발이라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예. 그리고 성공률도 상당히 떨어지고, 예. 자, 그리고, 예, 신라젠 앞에서 예제를 제가 보셨지만 신라젠도, 예, 똑같은 흐름으로 결국 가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만 오천 원 물량 위에 여기만 오면 일단 악성 매물이 떨어질 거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게, 예, 똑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코오롱 티슈진도 비슷하게 전개가 될 텐데 그 자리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에 대거 선들을 좀 그으시면 돼요. 예. 자, 일단 요런 라인, 요런 라인, 그죠? 거래량 터졌던 마디 라인, 뭐 그리고 만 육천 원. 네, 일단 요렇게 몇 개를 거놓을게요. 점화간 지역, 예, 또 중요하니까. 예. 자, 점화 지역이 뭐 한 사만 팔천 원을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예. 자, 정확히 긋겠습니다. 삼 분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 삼만 천 원.
그리고 이만 오천 원 라인. 자, 그리고 예, 거래 예, 중지될 시기의 가격 만 육천 원. 네. 이렇게 일단은 일봉으로 예, 선을 라인을 긋고요. 이, 이 위는 또 위에요. 이건 아직 먼 얘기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갭 떨어진 라인, 여기 또 요 만나는 라인 여기죠. 육만 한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라인. 예. 요렇게만 그러면 일단 라인은 다 예, 걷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육만 팔천 원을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예. 자, 지금 차트 공부 시간이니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단 자, 저장해놨고, 자, 만 육천 원 이제 오늘 깔고 가던 자리고요. 예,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일단 이만 팔백오십 원에 또 라인을 그어야 돼요. 예. 자, 얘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어, 일단 바이오 섹터에 한번 예, 좋은 예, 어떤 boom up을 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함께, 예, 함께 올라가면서. 예. 자, 그러면서 일단 내일 뭐 상한가를 두 방을 간다, 이거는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뭐 그럴 가능성도 상당히 좀 있어요. 자, 다음 저항, 이거 너무 예, 차트가 길죠. 자, 다음 저항이 이만 팔백오십 원이에요. 예, 이만 팔백오십 원. 아, 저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늘 이만 팔백오십 원 곱하기 일 점 공삼공 그러면 이만 칠천백오십 원이죠. 예. 자, 그러면 이만 칠천백오십이면 내일 만약에 이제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이만 오천 원 라인에서 잠깐 삐거덕 거릴 수는 있어요. 예, 잠시. 왜냐면 그 갭 라인 때문에 그렇, 그렇거든요. 예. 자, 일단 그리고 신라젠처럼 들어갈 수 있는 라인이 일단 삼만 천 원이 될 것 같아요. 삼만 천 원 정도가. 예. 자, 신라젠하고 코오롱티슈진하고 또 다른 점은 상당히 있어요. 예. 서로 배경은 좀 뭐, 예, 그런 거래 정지가 된 배경은 뭐 거의 비슷하지만 뒷배경하고 어떤 자금력하고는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코오롱티슈진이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으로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인보사가 예, 임상 삼 상 진행되고 뭐 제품화 되기까지의 확실하다는 그런, 어, 룰은 아무것도 없다고 봐요. 예. 자, 나와봐야 아는 거고, 자, 이 약을 개발하겠다고 천 개가 임상을 시작하면 제품화되는 건 세 개 정도라고 그래, 말씀드렸죠. 예. 그렇게 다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앞전에 그것도 보셨지만 코로나 치료제 한다고 다 달라붙었었죠. 제약 바이오들. 근데 주가 띄우고 다 팔아먹고, 예, 결국은 막 포기하고 그러죠. 예. 자, 이거랑 이거랑 관계없는 얘기인데 이걸 말씀 왜 드리냐면 마찬가지예요. 근데 일정 정도 주가가 회복이 되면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은 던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예, 매물 압력이 될 가능성이 높다. 예, 그 자리를 우리가 일단은 첫 번째 위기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내일 뭐 상한가에 가던 내일 뭐 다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 만지는 사람들 주포 그리고 가지고 있던 분들의 예, 처분의 여부 이런 거에 달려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일단 주매물대 가기까지는 예, 어느 정도 여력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 그 자리가 저는 한 삼만 원에서 삼만 천 원으로 봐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한번 눌려갈 가능성이 높다. 신라젠하고는 예, 또 다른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예, 신라젠은 두 방에 예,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직각으로 수직하고 그리고 만 팔백오십 원 접근해서야 다시 왔죠. 그러니까 상승 갭을 다시 떼고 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코오롱티슈진도 일단 가장 방향성을 잘할 수 있는 거는 내일 종가부터 예, 그림의 어떤, 어, 장, 전개 여부를 정확히 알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예상하는 이전 저항들을 포함할 때는 일단 삼만 원, 삼만 천 원까지는 예, 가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예, 그림이에요. 일단은 그러니까 직진으로 눌렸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삼만 원에서 이렇게 눌렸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지만 굉장히 고생해서 다시 갈 수도 있고, 예. 반면에 삼만 원을 아주 짧은 조정으로 빠르게 통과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사만 팔천 원, 오만 원까지는 빨리 갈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근데 삼만 천 원, 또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이 매물, 여기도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예. 이거 통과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전제 조건은 일단 오늘 상이 풀리지 않아야 돼요. 자, 상이 풀리지 않은 건 어떻게 되냐면 일 분봉으로 이렇게 틀어놓으시고 이런 거래량이 나오면 안 돼요. 그리고 어, 대기 매수세가 계속 쌓여야 됩니다. 지금 이백십만 주 정도 쌓였는데 계속 쌓여야 되고 이런 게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큰 물량 던지는 게 나오면 보고 있다가 같이 함께 투매할 가능성도 있어요. 상 풀릴까봐. 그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 만약에 풀리더라도 일 분봉 이십 개 이내에 빨리 상한가 다시 들어가야 돼요. 예. 자, 뭐 오늘 뭐 굳이 풀릴 것 같진 않지만, 예. 내일도 튼튼하려면 일단 그렇게 돼야, 그게 전제가 돼야 되고, 내일 이만 오천 원 첫 번째 저항 라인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통과하는지 요것도 관건입니다. 오늘은 뭐 상당히 강했고 일단 뭐 신라젠보다 더 빨랐어요. 예, 힘도 더 강했고 초, 오늘 첫 스타트 라인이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좋은 방향으로 좀 기대해 볼 필요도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지만 예, 문제가 있던 기업들은 예, 그, 예, 갭라인, 예, 갭하락 라인이 오면 매물은 반드시 나온다는 거, 그거 반드시 기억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코오롱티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